저도 아, 강다니엘이 그렇게 멋진 거구나 해서 저도 강다니엘 팬이 됐어요. 이번에는 무슨 노래 들까요? 여러분이 한번 해주세요. 트와이스 이번엔 노래 한번 갈까요? 음, 뭐, 코, 클래머 팀이나 모아나 뭐 이런 노래를 하면 여러분이 지겨우실 것 같아서 그냥 저는 레드벨벳의 Peekaboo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트와이스를 할게요. Peekaboo. 이것도 노래 좋아요. 딴딴딴딴. 오! 바풍 안 돼. 그래도 내 액괴 느낌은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이거 넘쳐나요. 살짝. 그리고 다음은 뭘 만들까요? 이, 저는 언니, 저희 둘째 언니 액괴 중에서 이거 두 개가 제일 좋네요. 이건 방금 맞췄, 만졌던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만졌던 게 이거예요. 감쪽같이 딱. 어, 진짜 언니 책상 너무 더러워요. 그럼 이번에 이거 만져볼까? 이건 언니가 어제 새, 새로 발명, 발명, 발명한 건데, 어, 젤리, 젤리괴물 같아. 개만 둘러보자, 건데 빨리. 나도 나는 지금 기분 끌리지 않는 계속. 어, 이거 내 진짜 느낌 좋아요. 그리고 이거 색깔도 너무 예뻐요. 이거 일 층 액괴로 해도 되, 되겠다. 일 층 액괴. 오늘 저녁도. 어? 잠시만요. 지금 방금 저희 큰언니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전화가 와가지고 노래는 다시 틀을게요. 오! 붙었어 여기. 네. 잘해요. 이것도 너무 많이, 이거 느낌 진짜 좋아요. 아, 진짜 언니 액괴 진짜 너무 좋아요. 제 액괴도 하나 있는데 음. 언니, 언니, 언니한테 달라고 하면 언니가 당연히 안 좋아해요. 왜냐면 언니는 성격이 진짜 너무 진짜 안 줄 거예요. 여러분의 언니 있는 분들이나 동생 있는 분들도 그럴 거예요, 다. 저만 그런 거는 아닐 것 같아요. 다음은 이건데요. 이거 다 언니 거 지금 다 책상에 언니 거, 책상에 있는 거 언니 거 다 만드는 거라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이런 느낌 처음 만져보는데? 뭐? 어우 냄새. <gasps> 책상에 붙어. 안 돼. 아, 아, 책상, 어, 손에 묻어. 안 되겠다. 얘는 탈락. 탈락, 탈락. 이것도 뭔가 멀리서 맡아보면은, 저의 간격에 맡아보면은, 이거 애기 똥 냄새 나요. 아, 진짜 더러워. 아, 손에. 제가 액괴 중에서 손에 묻는 건 제일 싫어하거든요. <gasps> 이거 뭐야, 이거. 와, 진짜 언니한테 혼났다. 안 혼나겠죠? 아, 안 혼나겠죠? 어? 이번 어떤 노래 갈까요? 트와이스 노래. 이거 뭐지? 트와이스 노래. 그 뭐 Happy, Merry and Happy나 아무튼 그럴 거예요. Like나 뭐 하트 쉐이커 같아요. 하트 쉐이커다. Merry and Happy인 줄 알았는데. Bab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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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손에 다 묻었어. 제가 손을 닦고 올게요. 제가 이렇게 손을 바짝바짝 씻고 왔는데요. 이제 액괴는 손에 안 묻겠죠? 지금 이제 거의 다 만졌는데 이제 더 이상은 액괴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방금 전에 요거랑 요거랑 요거 두 개랑 만졌어요. 이거는, 이거는 소다라서 만지면 안 돼요. 음, 후, 저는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가만, 언니 몰래 이거 이거 이렇게 세 개씩만 한 번만 더 만지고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이건 치우고 나는 먼저 이거 먼저 발, 만질게요. 먼저 만지고.
이거 진짜 잘하는 짓인지 yeah, yeah.
오, 진짜 탱글탱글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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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손에 묻어. 느낌 진짜 좋아. 만질수록. 언니한텐 비밀이에요. 알겠죠? 언니, 저희 수아 언니 아는 분들은 제가 수아 언니 동생이거든요. 수아 언니를 네, 해주세요. 수아 언니한테 말하면 안 돼요. 알겠죠? 아무리 유 친구라도 저 지금 언니 몰래 만드는 거라서. 어? 잠시만요. 저희 아빠한테 전화 왔네요. 여러분 정말 조금씩 빠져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액, 좋은 액괴. 저는 마블링 액괴랑 이 액괴랑 요 액괴랑 이 액괴가 좋더라고요.
여러분은 트와이스 중에서 누가 제일 좋나요? 저는 트와이스에서 모모가 제일 좋아요. 사인도 예쁘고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 부르고 그리고 음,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애, 애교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는 건 좀 <laughs> 실례인가? 빨리 스무 살 돼서 걸그룹 되고 싶어요. 제가 춤은 조금 출 수 있거든요. 나중에 정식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다가 이제 다 넣고 이제 좀 있으면은 영상이 끝날 거예요. 으, 슬퍼 슬퍼. 이게 제 액괴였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아까 제가 너무 손에 많이 묻어서 그리고 비닐봉지도 싸야 되니까 이거는 빼고 요거만 만져볼게요. 이것도 느낌이 네, 좋네요. 만지기 싫어. 양이 많다 이거는. 노래 부르니까 전 진짜 노래 못 불러요 진짜. 전 트와이스 중에서 모모가 제일 좋아요. <laughs> 트와이스 노래를 들었으니까 이제 뭘 할까요? 음, 뭘로 하지? 라이키? 라이, 아닌데. 음, 음, 가시나. 가시나.
너의 싸늘해진 그 눈빛이 나를 죽이는 거야. 커지던 네 맘의 불씨 쟤만 남은 거야.
오.
시간이 약인가 봐. 언제 갈수록 나약해졌나. 슬픈 아픔도 함께 무뎌지는 거야. 좋아, 이제 너를 잊을 수 있게.
살래 나답게. Can't nobody stop me now. Now try me. 나의 원해 모두가
진짜 이거 마지막으로 진짜 한 번만 더 만들게요. 많이 지겨워할 수 있지만 저는 이게 제일 좋답니다. 아, 이거 진짜 갖고 싶어요. 어떻게 만들었지? 아, 일, 이거는 이 층 액괴는 저는 만들 거예요. 이거는 일 층 액괴, 이건 이 층 액괴. 아, 이거 아니구나. 아, 이걸로 만들었다. 언니가 그냥 액괴에다가 이거를 섞어서 만든 거예요. 이런 색깔에, 이런 예쁜 색깔에, 음, 이런 액괴, 느낌 좋은 액괴는 없을 거예요. <laughs> 아마도. 어? 방금 봤죠? 마블링. 아, 마블링 아니구나. 마블링은 반짝거리는 거고, 그거 봤죠? 그 뭐지? 음, 아무튼 네.
Can't nobody stop me now. Now try me. 나의 원해 모두가 바보처럼 왜 너만 몰라. 정말 미친 거 아니야 넌. 왜 예쁜 날 두고 가시나.
<laughs> 갑자기 춤이 발동되는. 제 춤을 궁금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됩니다. 떠나가지마. 제가 다음에는 액괴 에이에스엠알을 하려고 해요. 제가 까먹으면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언니 뭘, 언니가 못 볼 수도 있도록 감쪽같이 살아볼게요. 감쪽같이? 됐다. 여러분, 여기 오늘 제가 처음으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제가 음 진짜 제가 옛날에 어 액괴 영상이나 뭐 그런 거를 많이 올렸었는데 구독이랑 좋아요, 댓글이 없더라고요. 댓글 하나라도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정말 싫어하셔도 댓글, 어, 댓글이나 뭐 좋아요나 구독 하나만 눌러줬으면 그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많이 찾아올게요. 음, 그럼 안녕! 안녕!